그래서 이 문화 형성을 위해서는 어때요? 특히 네트워크는 자기 자신을 희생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리더는요, 여기 계신 분들 다 리더라고 내가 인정했을 경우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처음 하더라도 언젠가 리더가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리더가 되는 게임이에요. 그죠? 리더는 뭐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자기 자신을 희생하라 그랬어요. 네트워크의 희생이 뭘까요? 야전사는 말입니다. 야전에서 뛰는 겁니다. 머리로 굴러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어때요? 현장에 나가 땀 흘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계신 모두 우리 이백 명이 어때요? 현장에 가갖고 가봐라 만나가 얘기해봐라 그거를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더운 여름에 땀 빨빨 흘려가면서 어때요? 얘기하고 피 터지게 얘기하고 눈 아이 컨택하고 어때요? 벽벌 막 희생하고 먹고 좋죠 맛있죠 하채고 합시다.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땀 나요 안 나요? 근데 그거 안 해. 에어컨 밑에 딱 앉아갖고 어때요? 티비만 보고 있으면은 땀이 나요 안 나요? 시원하지. 밖에 나가면 땀 난다고. 그럼 땀 흘려야 돼요. 리더는. 리더는요, 현장에 투입돼요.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어때요? 함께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현장에서 어때요? 함께 움직이는 거. 립싱크가 아니고 어때요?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어때요? 그걸 쉐어. 같이 나누면서 어때요? 그분이 필요한 니즈 그랬잖아요. 니즈. 그분이 want, 원하는 것을 어때요? 함께 찾아갖고 그 역할들을 서포트 해주는 게 리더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더 많이 움직이세요. 리더는요, 더 많은 스케줄 가지셔야 돼요. 리더는요, 활동 거리 양이 더 많아야 돼요. 차 키로수도요, 여러분 일반 회원 파트너들 뛰는, 뛰는 한 달치의 키로수와 리더가 뛰는 키로수는 달라져야 되고요. 리더는요, 개인의 영, 개인의 recruiting도 필요하고 그룹 지원도 하고 이러, 이러다, 이런 일들이 리더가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일의 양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더 많으면 시간이 더 없어. 잠도 더 모자라. 맨날 피곤해. 자고 나면 맨날 눈 팅팅 부어서. 자고 일어났는데 깨끗하. 아, 오늘 잘 딱 푹 잤네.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그게 일 년이 누적돼 볼까요? 결과치는요, 하늘과 땅처럼 보이세요. 좋은 아실리 문화는 바로 리더들의 희생이에요. 진짜로 그 일들을 계속 행하면 어때요? 나머지는요, 시간이 해결합니다. 한 달 동안 잠적하지 말고, 스폰서 전화하면 전화 안 받고 그런 거 하지 말고요. 함께 공유하자고요. 예?
이해되시죠? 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스폰서가 전화하기 전에 파트너가 먼저 전화하십시오. 예. 파트너가 먼저 <laughs> 전화하면요, 그 파트너한테 스폰서는 더 눈길을 줘요. 근데 파트너, 스폰서가 파트너한테 찾아도 어때요? 전화 안 받아버려요. 문자에도 어때요? 다 싫어. 그래서 된다, 안 된다? 스폰서도, 스폰서 되는 사람도 사람인데 생각이 없을까요? 예. 그래서 더 많이 움직이십시오. 더 많이 땀 흘리시고요. 올여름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을 혹사시키십시오. 이 더운 여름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혹사시키면 어때요? 나머지 결과치는 다 좋아집니다. 자, 참 좋은 얘기입니다. 근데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걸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좋은 팀워크를 이루는다. 좋은 팀워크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때요? 기본적으로 서로 도와야 되고 함께 나누고 공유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실리의 가치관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서로가 어때요? 사업자들끼리 어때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믿지 못하는 행동을 하면 어때요? 사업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믿고 의지하라는 얘기예요. 스폰서를 믿고 시스템을 믿으면 어때요? 끝까지 믿고 의지하라는 얘기예요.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되면은 얼굴이 밝아진다고, 재밌고 즐겁고 보고 싶다고, 미소가 가득해진다고요. 그러면은 좋은 문화가 만들어지고 이게 아실리가 원하는 방향이라는 얘기예요. 이 문화가 세월이 지나면 어떻게, 어떤지 아십니까? 우리가 이런 문화가 되면요, 타 네트워크의 어떤 네트워크도 우리를 흉내내지 못해요. 왜냐? 왜, 왜 그럴까? 우리는 그런 걸 바탕으로 시간을 보냈잖아요. 그 시간 속에 그 결정체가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이 파워는 굉장한 파워를 갖다, 갖, 나타낸다고. 그게 좋아서 다른 회사들이 그걸 시도해 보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요, 우리가, 우리는 백지 상태에서 그림을 그린 상태죠. 재밌는 거는요, 백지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고 백지 상태에서 그, 그 그림에 색채를 입히는 거는 쉬워요. 그런데 다른 회사들이 이미 자기 나름대로의 회사들이 시스템을 만들어 갖고 갔던 것들이 아실리가 이 문화가 좋아서 이 문화를 흉내내려고 그러면 어때요? 그걸 다 다시 지워야 돼. 지우는데 걸리는 시간, 지웠다고 해갖고 우리하고 똑같은 그런 문화를 만드는 시간들은요, 엄청나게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때요? 더 성장해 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실리의 그 문화를 만드는 주인공입니다. 왜? 초창기 멤버들 아니에요? 그 자부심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그 자부심을 갖고 그 문화에 내가 주인공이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은 아실리는 다 잘 되어 있어요. 이해되시죠? 예. 어, 리더십 강의 맨날 하지만요, 결론은 이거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내 혼자 떠는, 떠드는 것 같아요. 그게 가슴 아파요. 물론 다 그렇지는 안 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늘상 얘기합니다. 좋은 문화, 좋은 문화가 뭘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드립니다. 아실리에서 얘기하는 좋은 문화를 위해서 나는 뭘 해야 될까? 여러분 자신에게 고민해보는 칠월 퍼플 챌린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아, 저에게 아, 리더십이란 이런 거다. 항상 몸소 보여주시는 글로벌 넘버원 구자성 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박 이일 동안 준비된 강의가 이제 어, 모두 우리 사장님들께서 들으셨는데요. 일박 이일 동안 좋으셨습니까? 네. 가슴에 많은 꿈을 품으셨습니까? 예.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사장님들이 그런 가슴에 품은 예, 그런